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최근 경기도 포천시 천보산 아래에 있는 임야 삼천여 평이 무단으로 훼손된 것이 적발됐습니다. 그런데 무단으로 벌목한 수종 대부분이 보호수로 지정된 희귀목, 금송들로 알려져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검찰은 주민들의 제보에 따라 수사에 나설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포천시 소홀읍 송우리 천보산 아래 임야 삼천여 평이 무단으로 벌목된 것이 지난 십 일 등산객들에 의해 발견됐습니다. 천보산 일대는 포천시 환경관리과가 야생동물 보호구역으로 지정해 관리하고 있으며 수명이 칠십에서 백 년생인 금송, 즉 황송이라고 하는 소나무들이 많이 자생하는 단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등산객들은 설 명절 이후 수종을 갱신한다는 현수막이 걸린 채 나무 수천 그루가 베어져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기 처음에는 허가가 났다고 하면 저걸 갖다 붙여놓은 게 뭐 일본에 허가 난 걸로 전부 다 오해를 했는데, 우리나라 금송은 몇 나무 있지도 않은 걸 홀랑 중간중간에 있는 걸 다 잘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현장에는 지난 칠십삼 년 칠월, 칠십팔 년 시월, 팔십사 년 칠월 허가를 낸 팻말이 게시돼 있었고 최근 이루어진 벌목은 포천시가 허가하지 않은 위법 행위로 알려졌습니다.
오랫동안 어? 매일같이 오르내리고 하던 그 등산 코스인데 이곳을 나무를 이렇게 마구 잘라내고 이래 함으로써 우리 자연 생태계가 파괴되고, 안 그래, 그렇지 않아도 여기 뭐 미세먼지니 하고 말썽이 많은 이 세상에 살면서 이거 참 이 산림을 이렇게 마구잡이로 이렇게 훼손하는 데 참 개탄합니다. 개탄해, 내가 포천 시민으로서.
지역 주민들은 자연훼손이 파괴된 것에 대해 안타까운 심경을 드러냈고 포천시 산림과 담당자는 무단 벌목을 한 산주를 검찰에 고발 조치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민들이 이용하는 등산로의 산림이 훼손되며 많은 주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수시로 산림을 살펴야 하는 특별사법경찰관의 직무행위와 더불어 무단 벌목이 발생한 지 며칠이 지나서야 조치를 취하는 포천시의 늑장 대응 태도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박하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